이십 년 전 일일 일팩이라는 말을 제가 유행시켰습니다. 그러면서 바르는 화장품 하나로만 관리하면 피부관리 효과가 적으니 마스크팩과 같이 관리하라고 했습니다. 마스크팩은 외부 환경과 차단된 상태에서 바르는 화장품이 잘 해주지 못하는 피부 진정을 시켜주고요, 집중적인 영양을 공급하기 때문입니다. 오늘은 마스크팩 장단점을 떠나 이 영상 하나로 피부관리를 어떻게 해야 할지 맥락을 잡아드립니다. 오늘 순서는요, 첫 번째 의사분들이 마스크팩에 대한 잘못된 정보를 전달하는 내용에 대해 언급해드리고요, 두 번째 여러분들은 잘 모르는 마스크팩의 단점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여러분 의사분들 신뢰하시죠? 구독자 수가 많으신 의사분들은 더 신뢰하실 텐데요, 이분들이 마스크팩에 하는 이야기를 보면 가관입니다. 일반인들이 잘 모르는 화장품 성분을 말하면서 마스크팩의 단점을 말하시는데요, 이 의사분들이 안 좋다고 말하는 화장품 성분은 프로필렌 글리콜이나 폴리에틸렌 글리콜입니다. 그러면서 이러한 성분이 든 마스크팩은 피부 자극되어서 안 좋다 합니다. 맞습니다. 민감한 피부에는 안 좋을 가능성이 있는데요, 위의 성분이 마스크팩에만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전체 화장품에 들어가는 성분입니다. 번지수를 잘못 짚었고요. 또 하나 이분들이 딱 한 것은 요즘 마스크팩에는 프로필렌 글리콜이나 폴리에틸렌 글리콜이 거의 들어가지 않습니다. 당나라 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. 이번에는 의사분들 두 분이서 일일 일팩 피부과 의사들은 절대 안 하는 이유라는 영상입니다. 잠깐 내용을 들어보겠습니다.
일일 일팩 하세요?
마스크팩 자체도 잘 안 해요.
아.
피부 망치려면 일일 일팩 하세요.
근데 여러분 좀 이상하지 않나요? 팩을 하지도 않는데 팩에 대한 리뷰를 한다네요. 이게 말이 됩니까? 그러면서 팩이 안 좋은 이유는 팩을 하면 화장품 흡수가 잘 되는데 이런 상황에서 안 좋은 화학 성분도 흡수가 잘 된다고 하네요. 물론 틀린 말은 아닌데요. 맥락이 자꾸 어긋납니다. 화장품은 화학을 떠나 생각할 수 없는데 마스크팩에만 그 기준을 대는 것은 잘못이고요. 또한 이분들은 유튜브 촬영할 때 색조를 했더라고요. 피부에 안 좋기로 치면 색조 성분이 백 배 피부에 더 안 좋습니다. 지금부터는 마스크팩의 단점과 마스크팩 할 때 꼭 알아야 할 내용을 정리해 드리겠습니다. 첫째, 마스크팩이 피부 진정작용을 한다고 했는데요. 피부가 약하고 민감한 분들한테는 또 다른 자극이 될 수 있습니다. 특히 화학적인 공정을 통해 생산되는 부직포가 원단인 것들은 여기에 해당된다고 보시면 됩니다. 그래서 피부가 약하고 자극에 민감하신 분들은 마스크팩 할 때 제가 말한 내용 참고하시길 바랍니다. 두 번째입니다. 마스크팩 할 때 수분 성분이 닿잖아요. 근데 물이 많이 닿으면 닿을수록 피부에는 안 좋습니다. 왜냐하면 물의 대표적인 특징은요, 주위 수분을 끌어당겨서 같이 증발하는 속성이 있기 때문입니다. 그래서 마스크팩을 제거하고 유분감 있는 제품으로 보습을 해서 수분 증발을 억제해주지 않으면요, 차라리 안 하는 것이 좋습니다. 세 번째, 마스크팩이 피부 호흡을 방해한다고 하는데 맞습니다. 근데 몇십 분에서 한 시간 정도라서 신경 쓸 정도는 아닙니다. 화장품에 들어가는 사용감 좋게 하는 실리콘 오일이나 합성 오일이 피부 호흡 방해하는 것이 훨씬 심하고요. 색조 화장품이 피부에 처박혀서 피부를 질식시키는 것이 훨씬 더 심합니다. 여러분, 피부관리나 화장품에 대해서는 전문가한테 조언을 받아야 합니다.
여러분들이 신뢰하시는 의사분들은요, 피부관리나 화장품 전문가가 아니라 염증이나 피부 질병에 대한 전문가라는 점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. 서두의 의사분들이 마스크팩을 비판하는데요, 그분들은 피부를 파괴하고 훼손하는 레이저나 박피 등으로 밥 먹고 사는 분들이라는 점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. 근데 고양이 쥐 생각하는 것처럼 화장품이 어쩌고 저쩌고 하고 있습니다. 이것은 피부과에 피부를 맡기면 안 되는 이유라는 영상이고요. 이것은 화장품 업자인 제가 제 발등에 도끼질하는 영상입니다. 제목은 화장품 쓰면 빨리 늙는 이유입니다. 고정 댓글에 링크 해놓을 테니 참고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